환상이 보였습니다. 내가 냉장고에 500ml 물병 두 개를 넣었는데 절반씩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이제 해석을 이제 그냥 해보자면은 정확한 해석은 주님이 주시지 않았는데 내가 이제 생각해보면은 내가 오늘 회개기도문 동영상을 두 개 올렸는데요. 영어는 아직 못 올렸지만 번역만 지금 해놨는데 더빙을 영어 원어민 발음으로 하려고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무슨 앱을 써야 되나 그렇게 하고 있고, 방언기도 4시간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지금 그러고 나서 이제 너무 피곤해서 번역이 내가 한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오류 있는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응? 10페이지 분량을, 응? 너무 피곤해서 조금 잤는데 자려고 누웠는데 환상이 보였어요. 내 할 일을 지금 다 하지 못했다는 것 같습니다. 절반만 해놨다 이런 것 같아요. 마치겠습니다.